천구백팔십구 년 조선계 일본인인 솔로몬은 미국에서 공부를 마치고 트래비스라는 영국 금융회사에 취직해 도쿄로 돌아오고 상사로부터 꽤 괜찮은 대우를 받으며 도쿄의 삶에 잘 적응하는 반면 그와 결혼할 여자친구 피비에게 일본은 낯설고 상식을 벗어난 비효율적인 여러가지 생활 방식과 조선인을 향한 끝없는 차별에 실망감만 안겨줍니다. 한편 가즈라는 솔로몬의 상사는 굉장히 호의적인 모습으로 솔로몬에게 다가오지만 결국 자신의 이득 앞에서는 솔로몬에게 부당해고를 안겨주죠. 노년의 경희와 선자는 솔로몬과 피비의 결혼을 너무도 간절히 바랐지만 그들은 서로가 다른 환경에서 자라온 각자의 입장에서 오래전에 자리 잡은 일본에 대한 커다란 생각의 차이로 결국 헤어지게 되고 맙니다. 부당해고에 피비까지 떠난 후 무기력함에 빠진 솔로몬. 그에게 닥친 현실은 아버지가 평생 열과 성을 다해 정직하게 일으킨 파친코 사업에 관심을 가지게 해주었고 처음에는 모자수도 절대 안 된다고 말렸지만 남들이 아무리 뭐라 한다 해도 진지한 아들의 마음을 외면할 수는 없었답니다. 한편 꿈속에서 자주 한수가 보여 마음이 어지러운 선자는 혼자서 이삭의 무덤을 살피러 갔다가 공동묘지를 돌보는 사람으로부터 노아가 죽기 전까지 이삭의 무덤을 거의 매달 정기적으로 찾아왔었다는 사실과 더불어 모자수도 매달 혹은 두 달에 한 번씩은 꼭 방문한다는 것도 알게 되죠. 그녀는 이삭에게 우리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당신이 말해줄 수 있다 하면 좋겠심더. 노아가 당신과 같이 있는지 알고 싶어예. 라며 오랫동안 간직해온 아이들의 사진이 끼워진 열쇠고리를 이삭의 무덤에 구멍을 내어 넣어줍니다. 이젠 할머니가 된 선자, 그녀가 그리던 젊음과 시작과 소망은 지금도 일상 너머 아름다운 영광이 반짝거리는 순간들로 남아있다는 진실을, 그리고 항상 그녀의 곁에는 사랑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지금은 경희가 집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겠죠.